뉴비분들이 메이플 M을 시작하기 좋은 이유. 좋은 이유 첫 번째 이유, 다이아 매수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다이아도 보통 한 2, 3만원 정도 충전을 하면 4,000 다이아 정도 줘요. 근데 이 4,000 다이아로 게임 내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이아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매수 가격 요것도 거래방에 들어가 보시면 매수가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돼 있어요. 뭐 옛날에는 2,000원에서 한 2,500원 정도 왔다 갔다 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1,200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200, 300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인터페이스 기능 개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최근 11월 패치로 MVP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기존에 있던 분들은 이제 저 후구다, 저구다 뭐 이런 취급을 많이 당했는데 넥슨이 본격적으로 저희를 한으로 등급업을 시켜준 패치가 아닌가. 이게 정확한 패치가 뭐냐면 원래 기존에 계신 분들은 이제 다이아를 충전을 하고 다이아를 다 쓰면 땡이었어요. 뭐 아무것도 남는 게 없고요. 추억만 남습니다. 근데 지금은 MVP 등급별로 따라서 이제 상품도 주고 이제 뭐 여러가지 잡다한 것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일종의 뭐 개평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네 번째 이유, 게임 내 이벤트가 통이 커지고 있다. 제가 뭐 이 게임을 시작한 지 한 6개월밖에 안 됐고 저 정확히 알고 있는 거는 많이 없습니다만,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가 뭐가 있죠? 뭐 메가버닝 있고요. 그 다음에 리듬스타 두 개 이벤트를 진행 중이죠. 자, 메가버닝. 메이플스토리m 역사상 이렇게 큰 이벤트를 한 적이 있나 조심스럽게 묻고 싶습니다. 혹시 이 메가버닝 이벤트보다 더 큰 이벤트를 했던 적이 있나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 없죠? 아, 있다고요? 아, 지우겠습니다. 자, 네 번째 이유, 재밌습니다. 자, 메이플스토리 M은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가 있고, 게다가 자동사냥 기능이 있기 때문에 본 메이플이랑은 달리 굉장히 재밌게 그리고 시간을 적게 투자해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자, 물론 이렇게 제가 지금 생각해 놓은 것만 해도 100개 정도가 돼요. 지금 뉴비분들이 메이플M을 시작하기 좋은 이유 100개가 되는데, 그 중에 형들아, 하나 뭐가 있지? 하나 뭐가 있지? 추천 좀 해줘. 아주 귀여운 표정을 지어주시네요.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잘생긴 초이킹스가 메이플 M을 방송합니다. 자, 이렇게 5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뉴비분들은 지금이라도 시작하셔도 늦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존 분들과 격차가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도 쉽게 편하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향후 제 방송의 일정은 매주 금, 토, 일이고요. 방송이 1시부터 시작을 할 예정이고, 시청자 수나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메린이를 도울 이벤트를 많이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이달의 메린이, 대표적으로 이달의 메린이 사연을 받아서 매달 한 30억씩은 메린이 분들을 위한 지원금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꼭 제 방송 많이 챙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미니게임을 한 30가지 준비했어요. 자, 메이플스토리 M에서 할 수 있는 미니게임을 한 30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방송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시청자분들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뉴비분들을 위한 길드를 위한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비분들을 위한 길드를 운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들한테 이벤트를 열어서 메소를 조금 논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네. 이번에 성격 되게 급하시네. 기다려보세요. 자, 제 방송 일정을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뉴비분들을 위해서 초반 공략 제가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생성부터 보겠습니다. 자, 캐릭터 창을 보면 처음에 8캐릭 정도를 만들 수가 있죠. 그렇다고 뭐 한 번에 계속 만드는 건 아니고, 지금 제 스트라이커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봐주세요. 봐주시면 되고, 보통 메이플스토리 M은 본캐 하나를 쭉 키우셔서 레벨업을 높인다고 해서 좋은 게 없어요. 물론 레벨업은 빠르고 뭐 좋겠지만 상위 컨텐츠를 빨리 즐길 수 있겠지만 사실상 별로 효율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세 네 가지의 캐릭터를 동시에 키우는 거예요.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 네 가지 캐릭터를 키워야 되는 이유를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메이플스토리 M은 메이플스토리, 본 메이플스토리와 다른 게 자동사냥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동사냥 충전권을 이용을 해서 자동사냥을 시키는 거예요. 메이플의 손사냥이 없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캐릭터만 자동사냥을 돌릴 경우 자동사냥 충전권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굉장히 부족하고 효율도 좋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키우면서 시간대별로 분할을 시키는 겁니다. 자, 24시간 있어요. 그러면 핫타임이 하루에 보통 한 10시간 정도 있어요. 본캐는 요거만 돌리시는 겁니다. 다른데 뭐 자동사냥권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시간대만 본캐를 돌리시고요. 나머지 세 캐릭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시간을 분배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초반에 시작을 하셔야 이제 성장도 빠르시고 이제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도 늘어나기 때문에 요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렇게 그러면 알겠어요. 초이킹스님, 세 네 캐릭터를 동시에 키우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뭐가 효율이 좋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자, 초반에 어떻게 캐릭터를 생성을 해야 되는지, 어떤 캐릭터가 효율이 좋은지, 어떤 캐릭터를 선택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네 캐릭터를 동시에 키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제 밤에 주무실 때 불침번을 돌 캐릭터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네 캐릭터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요 캐릭터는 본캐예요. 본캐고 얘는 애지중지 키우고 있습니다. 핫타임 때 돌리고 있고요. 자동 사냥권 굉장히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 2번, 3번, 4번이 남죠. 얘들은 이 2번, 3번, 4번은 이 핫타임 시간을 돌릴 때 제외하고 남는 시간에 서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려주시다가 이제 레벨업도 하고 보상도 받다 보면 자동 사냥권이 충전이 됩니다. 얘네들은 비교적 자동 사냥권이 충전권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로 이제 불침번을 세울 겁니다. 하루에 한 6시간씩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6시간 꽉꽉 채워서 새벽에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추천 캐릭터. 자, 1번. 자, 제일 처음으로 생성해야 되는 캐릭터입니다. 자, 데벤저. 저는 데벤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M을 시작할 때 아빠 같은 존재고 광부 같은 존재입니다. 꼭 필요한 존재고 초반에 이거보다 효율성이 좋은 캐릭터가 없어요. 그리고 얘는 광부로 쓰실 거기 때문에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같이 함께할 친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펫 값이라든지 아니 장비 값 그런 걸 다 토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데벤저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픽이기 때문에 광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메르세데스입니다. 얘는 엄마 같은 존재고요. 마찬가지로 본캐를 뒷바라지하는 역할이에요. 똑같이 광부입니다. 뭐 현재 광부로 알려진 캐릭터들 중에 제일 좋은 캐릭터 두 마리고요. 이 두 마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달릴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생티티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데벤저는 참고로 MP 포션이 없어서 MP 포션을 팔아 메소를 더 벌 수 있다는 장점도 있네요. 그쵸? 먹을 거 아껴가면서 본캐를 뒷바라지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키우셔도 전혀 손해가 없습니다. 뭐 이 두 캐릭터 같은 경우는 장점이 더 많아서 더 이상 뭐 설명을 안 해도 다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세 번째는, 자, 얘도 불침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광부 캐릭터가 좋습니다. 근데 자, 선택적으로 애정캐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형이라고 칠게요. 얘는 본캐 다음으로 캐릭터를 성장시킬 애예요. 요 아빠 캐릭터랑 엄마 캐릭터는 이제 대충 어느 정도만 맞춰놓고 캐릭터를 돌린다고 생각을 하면, 강부 캐릭터, 세 번째 형 캐릭터 같은 경우는 강부 캐릭터를 하셔도 되고요. 애정캐를 하셔도 됩니다. 왜 애정캐를 하시냐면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제가 본캐는 스트라이커를 할게요. 제 본캐.
제가 나고요. 자, 본캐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어요. 아이템은 맞췄고 이제 더 좋은 아이템을 맞추려면 몇십만원, 몇백만원이 들어요. 그 상황에서 이제 내 스펙업은 안 되지만 밑에 부캐릭터, 애정 캐릭터는 스펙업을 싼 값에 높게까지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애정캐를 하셔서 이 애정캐는 추천해드리는 게 장비값이 싸야 돼요. 장비값이 싸면서 이제 본인이 애정이 가는 거를 키우시면 굉장히 후반에 이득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메린이 분들한테 돈 버는 방법, 그리고 초반 캐릭터 생성 방법 등등등 여러가지 첫 번째 방송을 해봤고요. 다음 방송까지 한 일주일 정도 남았잖아요. 더 준비를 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